하지한테 저 연세대학에 있으면서 미국 가서 공부하고 왔던
백낙준.
이 백낙준 씨가 바로 나 이제 한국 왔을 때 정치를 하니까 돈 좀 필요 없다. 그럼 뭐냐? 적당 기업 하나 나한테 불화해줄 수 없냐? 하나 있어야? 그럼 어디로 갔냐? 광주가 좋은 놈 하나 있다. 그럼 너 주마. 그 대신에 이것은 너한테 줬단 말 소문나면 안 되니까 너 사무적으로는 이건 불화 과정이야. 그렇게 해서 그 전남방직을 불화하기를 하되 거기가 불화해서 나온 돈에 관한 몫은 누구한테 주기로 하냐면 백낙준 씨한테 주기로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백낙준이 영향을 받아갖고 결국은 그것을 아까 말하자면 부산에 있던 친일 기업이었던 김용주 쪽에다가 줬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 결정적인 문제는 무엇이었냐 그러면 김용주하고 그때 친일 상황 속에서 용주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바로 말하자면 현준호 씨가 그 지갑 그동안에 이제 영암에서 보다 영산강 미어갖고 그 개발 사업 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쪽을 연결시키니까 그쪽 도움을 주고 그놈 갔다가 그 영산강 그것을 다 미어가지고 3호 농장을 만들어가지고 현준호 씨의 독자적인 재벌을 만들었던 것처럼 이렇게 하였어. 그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그래서 둘이 저 말하자면 그 심부름을 했던 김용준애하고 현준호 씨하고 둘이 친해져갖고 결국은 야 그러면 네가 딸하고 우리 아들하고 연결하자. 그래갖고 말하자면 김용주 딸인 김 누구야? 아따 이제 서울에서 학교 하지 않아. 거기가 바로 말 현정은 어머니요. 거기가 바로 말하자면 현준호 씨의
김문희 씨.
김문희.
네, 김문희 씨.
김문희.
예?
김문희.
김문희.
예, 김문희. 딸이 현정은이.
김문희하고 저 셋째 아들인 현영원이하고 혼사를 시키기로 하고 그래갖고 그 관계 때문에 네가 앞으로 그러면 좀 더 나 옛날 이쪽에 심부름도 하고 그러니까 네가 이쪽에 좀 받도록 하자. 그래갖고 그걸 연결시켜서 아니, 김용주한테다가 불화를 해주기로 한 자리는 또 누가 났냐? 그럼 거기 바로 말하자면 아까 말하자면 연세대학에 그 아까 말한 누구 그 예?
백낙준.
낙준이.
백낙준이.
백낙준.
이 백낙준 씨 그 몫으로 해가지고 그걸 준 거라고. 그런 과정 속에서 해놓고 보니까 엄청나게 큰 데다가 혼자 먹기도 그래. 안 되겠다. 그럼 어찌면 쓰겠냐. 그러면 방법이 있다. 그래갖고 전남 방직을 둘로 나눠서 하나는 전남 방직을 네가 불화받는 형식을 취하고 나머지 있는 땅은 새로운 회사를 세우는 형식을 취하자 해서 만들어진 것이 일신방직이요. 그동안에 그 심부름하고 다니고 양측 심부름하고 다니고 또 교회에서 심부름하고 다녔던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아까 말하자면 일신방직을 만들었다고 하는 새로 일신방직을 만들어 설립했다고 하는 사실 말하자면 전남방직 둘로 나눠갖고 둘 나눠 먹었는데 했다고 하는 그 사람이 바로 이름 누구란가 또 잊어버네. 그래서 실제는 엄청나게 그동안 일진방직과 전남방직 관련된 다시 말해 그쪽 그 임동 땅들까지 뛰어서 그럼 뭐 대신 연탄공장인가 있잖아요.
김형남.
대련 연탄공장.
그러니까 김용주하고 김형남 씨하고.
예?
방송, 예, 김형남.
김영남이 있게. 이 형남들 그렇게 이제 그 후에 저 형남한테 거기는 그래서 저 말하자면
선생님.
그러니까 외우기 좋으라고 이름을 했어요.
평안도에서 기독교 신부로 된 사람이잖아요.
외우기 좋으라고.
그래서 거기서 그러면 이 문제는 별도로 그 일본 기업 돌아받은 것만이 아니라 그 땅들을 가지고 새로운 만든 형식을 취하자. 그래갖고 엄청나게 많은 땅들을 사실상 형남이 더 많이 먹었다.
교구장에서 인사위원회 인사했는데 양육부 스님에서 이세민이라는데 그중에
그러고 보니까 또 남은 땅도 있어. 그래서 그놈을 처분하기가 어려우니까 그 밑에 뛰어갖고 거기다 만든 것이 전남 고등학교를 만들었다. 전남고등학교
그건 전방 측에서 만들었고요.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말할 거 없어, 할 거 없어. 그래갖고 그 교장 했던
아, 이런
10시 다
양반이 오병기 선생이 바로
남자하고
됐어요.
그 교장을 했잖아요.
여자분하고 완전히 남자고
어서 오십시오. 오늘 안 오실까 걱정스러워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은행에 들어가서
여자가 왔어.
그 이제 오병기 선생의 그 사위가 내
근데 거꾸로요. 일당부터는 남자도 까먹고 여자도.
1시간 전에 나오고
이제 말하자면 내 이재종 동생인 신승남이라고 있어. 일본 가면 연구가 된 나오는데 다가 그 집 이제 사위기 때문에 그 내용은 내가 잘 알지.
너무 날 찹죠? 한 25도 나오면 맞을 것 같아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 팀들이
25도.
아, 너무 춥다고?
명목상으로는 현준호 씨 영향을 받고 민족운동 쪽 지원하는 형식을 갖춰보려고 애를 쓴 것이 바로 말하자면 전남고등학교도 만들고 뭐 대응연탄 공장도 만들고 그 밑에다 여러 가지 다 복지사업 한다고 만들고 그것이 퍼져갖고 그 밑에 뭐 요새 체육관도 운동장도 뭐 야구장도 만들어진 것이고 그 연결돼서 만든 것이 바로 저 광천동보다 땅 갖고 학교 만든 풀터 갖고 만들었던 것들이 그때 이루어졌던 큰 흐름이에요. 그것을 정확하게 조사해보자면 엄청나게 많은 흐름들이 그래도 명목상은 한쪽에 있어서는 또 민족적 광주 경제 핑계대고 한 것이고 속으로는 다 연세대학에 다리 나갖고 하지 장관 미 군정장관하고 그 사이에서 처분되어 같은 전체 이야기됐던 엄청난 문제예요. 그래갖고 그러면 이제 먹겠다고 먹었어. 그런데 그리고 나서는 나중에 이제 말 안 들으면 쫓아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전남방직에서 있었다가 쫓겨났던 사람들 혹은 그때 반항하다가 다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수가 있었는데 간단히 말하자면 그렇게 해가지고 있다가 결정적인 문제가 됐던 것은 해방이 딱 되니까 이제 일본 놈들이 다 물러갔잖아요. 일본 놈 물러간 사람들 일본 기술자까지 이제 보호를 했어. 저쪽 사람들이 이용해 먹어야 하니까. 그러고 있는데 이제 일본 놈은 갔을 때 우리 것이다 그래갖고 이제 좌익 우익 민족주의자들이 다 막 우리 것이다 이제 모아갖고 하고 있는데 미 군정청에서 왔어. 그래갖고 이제는 아지 장관 지휘하에서 미군 점령군이 관리할 것인데 너희들 이제 다 비우고 가라. 너희들이 그러면 일본 놈 대신 또 새로운 침략자냐? 그럼 이제 대항을 했어. 무엇이요? 이것은 국제법에 의해서 항복받은 땅에 관해서 관리하러 온 것이니까 이것은 국제법에 의한 전승국 점령군이니까 너희들 관여하면 안 돼. 법적으로 위반된 점령군에 위반된 건 즉결이에요. 저 새끼들 똑같은 일본하고 똑같은 침략자, 미국 놈들이 일본하고 똑같은 침략자냐? 그러다 거기서 15명이 그 공작 치고 있었던 조선 사람들이 총살당했어요. 그 얘기 들어보셨어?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 개새끼들 욕도 똑같은 놈들이야! 그렇게 조용히 잘못하면 니들도 다 죽으랄게. 그럼 거기에 있던 여자들은 아직 어려갖고 정신대로 못 간 사람들은 거기서 보급대로 근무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남아갖고 근무했어. 그 남자들은 거기서 깨까고 의문 못 참아고 어떤 놈들 거기서 다 총살당했어. 이 사실이 지금도 덮어져 있어. 이것이 뭐지? 이런 것들이 밝혀져야 할 거 아니야.
백화점 한두 가지 가지고.
그럼 이런 얘기를 내가 지금 이 처지에 말 잘못하면 나 반미운동 내지 저 침략운동 한 셈 돼버려.
이제 못 봤어.
그러니까 나 말 조심해. 그때 형수님 아시지? 그때 같은 상황에서 내가 조금만 잘못해서 나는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언제 필세 때 끌려갈지 몰랐어. 근데 그 무뜻 아셨지? 그런 상황 속에서 나는 실은 말하자면 4.19 후에 그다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아우 생각해봐라.
못 봤으니까 밝히면 빨갱이. 밝히면 빨갱이.
내가 얼마나 조심하고 살았는지 알지? 예, 김여사, 김선생 들어봐. 그동안 내가 조금 잘못했으면 어느 순간에 삐세때 끌려가지 몰라. 그 삐세때 재판하면 법이 보장이 아니야. 누가 어쩐지 모르 가보라. 그 삐세때에 관한 것은 내가 누구한테 들었냐면 요 얘기 끝난 다음에 수업 중요한 얘기니까. 육군 대령으로 해서 한국의 의무관들 중에서는 의무장들 중에서는 최고 직위에 있었던 분이 우리 내 동형민 정환영 목사예요. 그래갖고 야 옷을 벗고 대학으로 가느냐 아니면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최고 이제 육군 소장짜리 의무감으로 이제 올라가. 그 박정희 체제하에서 의무감으로 가면 이제 의무감 갑자기 그 끝나고 나면 이제 임명제 국회의원 해먹는단 말이에요. 그냥으로 갈 거냐 안 갈 거냐 갖고 형님이 고민을 하시다가 직접 말 못하겠으니까 형수를 통해 나한테 물어보셔. 그 형수님이 예, 시아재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쓰겠어? 그래서 형수님 어쩌겠으면 형수님 생각엔 지금 남아갖고 의무감 해갖고 정치하면 쓰겠지. 근데 형님 생각은 그거 아니야. 교수하고 싶어. 성격으로 봐서는 형님 성격으로는 교수로 남아야 해. 근데 다 공부를 좀 하고 된 것은 울산 김치 출신 형수 입장에서는 의무감 해갖고 정치가 좋겠지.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형수가 만약에 형님을 정치 쪽으로 가라고 얘기한다면 한 번은 써먹어. 홍살 껍데기요. 그 다음엔 이용당하고 말아. 그러니까 그동안에 그 일을 가지고 공부하셨던 신경외과 쪽 해서 교수 남으라고 하고 그냥 그것이 형님 성격에 맞아. 그 형님이 정치적으로 하라고 고치면 큰일 나. 그럼 나 뭐든지 정치적으로 형님이 간다면 고치 전부 형수가 한다고 해보랄게. 알았어, 알았어, 시아지 알았어. 그렇게 할게. 그래갖고 그러면 야, 시아지 얘기 듣고 내가 그렇게 해서 정계로 뜻 두지 말고 학교로 나가라고 얘기를 했다고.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그 다음에 한양대학, 아니 그 다음에 연세대학에 신경외과 그 교수과 자리가 하나가 생겼어. 그러니까 세상에 육군 대령이고 의무감을 한국 의무의 최고봉을 의무감을 한 정환영 박사가 그 교수하고 싶어서 연세대학에 전임 강사로 들어갔어. 그것이 우리 현실이에요. 그때 의무감 대령이면 별 달아보면 이제 그 정치에 국회의원을 사람인데 그래도 전라도 출신 전남대학 출신이 애가 타서 학계에 남고 싶어서 자기가 연구했던 뇌신경 신경외과 학문 살리기 위해서 그 양반이 나 연세대학에 전임 강사로 동기 거기 갈란다. 그렇게 했다. 아이고 형님 그렇게 했으면 형님뿐만 아니라 형님 우리 한국 학계를 위해서 특히 전남대학 출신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합니까? 아이고 알았다. 그래갖고 세상에 정환영 박사의 그 인생에 그분이 형수를 통해서 나한테 얘기를 했는데 내가 한 얘기가 영향력을 줘서 난 받아들여서 그 후로 유별나게 형님은 내가 이거 동창회장하고 서울 가면 딱 나 오라져갖고 전국 서울에 있는 폼 잡고 있는 그 동문들한테 내 동생이야, 야, 저 학생 이리 와. 그럼 딱 데리고 소개다니면서 형님이 나를 서울 학계에 우리 숙부님 국회의원 하신 양반이 나도 주지만 그럼 다 하고 다니신 양반이. 그 뜻을 끝까지 어떤 점에서는 정환영 박사에 관한 친동생이자면 사촌동생이지만 제가 유별나게 남다른 애정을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
예, 옥새 들어간 말이야. 옥새 들고 나는 김무성의 아버지 얘기를 해서.
예. 선생님 안 들어오시게 내가 그냥 잔소리 좀 했습니다.
신방이
그래서 글로 말미암아서 실은 중요한 얘기는 우리 집안에서는 정환영 박사가 학계에 남음으로 인해서 우리 집안은 학풍이 정계란다거나 말고 학풍으로 나왔어.
백낙준 얘기를 했었고 정년식들을 무성이 아버지.
만약 그 대신에 그 양반이 의무감으로 해갖고 정계에 남아버렸으면 나도 그 영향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끌려가갖고 교수하다가 셈해갖고 벌어 떨어지다 이렇게 가는 쪼자가 아니라 그때는 눈치 보고 다니면서 또 헛짓거리 하고 다녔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참고로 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로서는 적어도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집안의 입장을 끝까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지켜왔던 아버지 뜻을 생각해서 우리 큰아버지보다는 아버지 뜻을 생각해서 이 맥을 학계의 맥을 지키는 것이 없다 그렇다 그렇게 해갖고 나 형님과 형수한테 과감하게 내가 시인을 했던 적이 있다는 얘기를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예. 자, 시간이 어쩌다 보니 15분까지 되었습니다. 오늘 격몽요결 강의를 시작하십시다. 누가?
차렷.
인사.
예.
좋은 아침입니다.
예.